나는 사람을 의지하는 레아에 속하는가, 아니면 내 능력과 인간적인 수단을 의지하는 라헬 쪽이 가까운가? 여러분의 특수한 상황이 있겠죠. 여러 가정마다 다 아마 상황이 다를 것입니다. 여러분의 특수한 상황을 통해서, 그 특수한 상황 속에 여러분의 자녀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듣고 계십니까? 레아는 유다를 낳으면서 정말 의지하고 찬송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딱 초점이 맞춰졌습니다. 삶의 방향이 맞춰졌어요. 라헬은 어떻습니까? 라헬도 예외는 아니었죠. 자신이 다 할 수 있다는 것을 내려놓고 한계를 느끼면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아들 요셉을 놓으면서, 그래 맞아, 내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시지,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지, 삶의 방향이 딱 설정이 됩니다. 또 한 사람 누굽니까? 야곱입니다. 오늘 25절을 보게 되면요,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라고 말합니다. 이제 자기가 너무 사랑하던 그 라헬이 아들을 낳게 됩니다. 그때 야곱이는 새로운 출발을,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비로소 꿈꿉니다. 그래, 이제 나도 이 아들을 데리고 내 고향 내 땅으로 돌아가야겠다. 외삼촌 찾아가서 얘기합니다. 외삼촌, 나 이제 우리 자녀들 데리고 돌아가야겠습니다. 내가 살던 고향, 내 땅, 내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. 여러분 중에서 자녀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의 방향이 바뀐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아니면 지금 바뀌어야 되는 상황에 놓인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. 나는 지금 내 인생에 이렇게 딱 세웠는데 이 자식 때문에 내 인생의 방향을 수정해야 되는 힘겨운 상황에 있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, 그것이 불행일까요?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했을까요? 그 자녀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 자체가 축복이라는 사실. 자식을 많이 낳은 레아만 축복받은 것일까요? 자식을 나중에 늦게 이 요셉과 베냐민을 낳은 라헬은 못한 사람이었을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하나님은요, 이 레아의 자녀 유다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셨습니다만은, 라헬이 낳은 이 요셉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함께 퍼즐처럼 맞추고 이 요셉을 통해서 놀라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는 큰 일을 요셉이 하게 되죠. 자, 그러면 누가 아들이 더 훌륭한가? 레아가 라헬 그런 차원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소중하게 쓰임을 받았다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그렇게 볼 때 여러분, 우리 자녀들의 삶은 다 소중합니다. 우리 자녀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던, 우리 자녀가 어떤 삶의 형태를 살아가든 하나님 안에만 있으면, 하나님의 섭리 안에만 있으면, 말씀 안에만 있으면 우리 자녀의 삶은 하나님이 인도하실 줄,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.